안녕하세요. 실종동물 기가 막히게 찾는 방송 묘하개 TV입니다. 코리안 숏헤어 금동이가 실종됐습니다. 현재 5살 됐고 수컷이에요. 치즈 색상의 냥이고요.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실종 일자가 2025년 9월 14일, 3일 전에 사라졌네요. 경기도 의정부시 부용로 236번지 소재의 송산주공 아파트 단지 내에서 실종됐습니다. 좀 한산한 동네 같아요. 아파트 주민분들이 이 방송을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보 전화번호는 본문 내용에 나와 있는데요. 010-2963-1486번입니다. 문자, 카톡, 전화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금동이를 보셨거나 이동 경로를 알고 계시는 분 혹은 아이를 보호 중이신 분들은 금동이를 보시면 바로 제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금동이의 사진이에요. 아이들마다 고유의 색상 패턴이 있고 외모 특징이 있기 때문에 자세히 여러 번 보시면은 아이를 마주쳤을 때 아, 금동이라는 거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네, 5살 된 수컷 코리안 숏헤어 치즈 고양이입니다. 의정부에서 3일 전에 실종됐습니다. 주민분들께서 자세히 봐주시면 아이를 찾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치즈탭이에요. 제보 전화번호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010-2963-1486번입니다. 아이를 임시보호하시거나 마주치신 분들이 이 방송을 보실 수 있도록 이 방송을 많이 많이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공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금동이의 안타까운 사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